안녕하세요, 옹졸이들. <laughs> 저희가 지난주에 그 결혼 기사가 났잖아요.
안녕하세요. 아.
네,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제 인스타나 또 우리 유튜브 댓글로 막 정말 진심 어린 축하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일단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
아. 감사합니다.
근데 한편으로는 아니 우리 채널에서 제일 먼저 얘기해 줄 줄 알았는데 너무 서운하다는 옹졸이들도 계셨어.
음. 아, 그렇죠.
그래가지고 이왕 이렇게 밝혀진 김에 이제 정식으로 여러분들께 얘기를 하면서 우리 또 임현태 씨도 소개를 한번 드리려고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.
음. 음. <laughs>
<laughs>
안녕하세요. 임현태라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 네.
깍듯하네, 깍듯해.
네. 나
집에 인사시키러 데려갔을 때 약간 그런 느낌이네.
네. 아니 저는 지금 느 느낌이 거의 그 옹졸님들이랑 상견례하는 느낌으로 왔어요, 저는.
어. 아, 어, 되게. 근데 저희가 미리 이제 말씀을 못 드렸던 가장 큰 이유는 저희가 그 결혼식 날짜가 시월로 잡았잖아요.
음. 네네.
그래서 아직 사실 반년이나 남았어요. 그래서 시간이 좀 많이 남아가지고 또 미리 이제 막 알리고 막 그러면 괜히 좀 설레발치는 것 같고 그러니까.
음. 그렇죠. 예.
어, 그래서 조금 준비도 하고 정리도 해서 천천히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갑자기 지난주에 기사가 나는 바람에 그날 제가 오전에 이제 자, 자고 있었어요, 아침에.
음. 음. 맞아요. 음음음.
근데 갑자기 전화가 막 회사에서 엄청 오는 거예요.
아.
그래가지고 무슨 일이 있나? 이러고서 이제 딱 받았더니 저희 매니저가 이제 기자님들한테 전화가 갑자기 막 온다고 이제 결혼하는 게 사실이냐 막 이렇게 물어보는데 어떻게 말을 할까요?
음. 어. 어.
그러는 거예요. 근데 이제 그쯤 되니까 뭔가 이제 어디선가 소식을 들으신 거잖아.
음음음. 그렇죠.
뭐 이렇게 맞다고 해라.
음.
그냥 이렇게 하면서 이제 제가 현태한테 전화를 했죠.
맞아요.
어, 지금 기사가 곧 날 것 같으니 마음의 준비를 해라. 부모님한테도 말씀드리고 했더니 아니나 다를까 한 삼십 분 정도 지났나?
음음음음음.
뭐 그 안에 기사가 바로 올라와가지고 어, 그때부터 막 이제 저나 이제 현태도 그렇고 막 지인들, 막 친척분들 엄청 이제 연락이 오면서 하루 종일 이제 진짜 밤까지 연락만 계속 받았던 것 같아요.
네. 진짜 빨리빨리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음. 네.
근데 그 와중에 막 나는 몰랐는데 현태 씨 뭐 인터뷰 하셨더라고요.
예. 아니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온 거예요, 저한테.
음,
그래서 '어 뭐지?' 하고 그냥 받았는데 기자님이신 거예요.
음.
그래서 어 제 번호를 어떻게 알 제 지인의 그 어떤 또 지인분이셨더라고요.
아, 통해서, 어.
네네네. 소감 좀 묻고 싶다고.
어.
그래서 어 저도 어 소감 "아 소감이요?" 그래서 어 소감이 어 "너무 좋은 사람이랑 이렇게 결혼을 하게 돼서 너무 좋다."
<laughs>
뭐 이런 식으로 말 말을 했었죠.
그대로 기사 나갔더라고요.
예, 그대로 나갔어요, 정말.
어. 우리 첫 만남부터 이제 어떻게 이제 오랫동안 연애를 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짧게 썰을 한번 좀 풀어볼까요?
아. 음. 네. 네, 좋죠.
어, 왜냐면은 기사가 나가고 저는 저희 그 열 살 차이라는 것에 많이 놀라실 줄 알았는데 오히려 그 칠 년 연애를 했다는 사실에 되게 놀라신 분들이 많더라고.
네. 음. 음. 칠 년 만난 것도 신기한데 어떻게 칠 년 동안 이렇게 뭐 티를 안 내고 주변에 제 지금 친구들 중에 몇몇은 저에게 정말 그 정말 삐진 친구들도 많아요.
음. 음, 음. 배신감.
예, 배신감에 어떻게 너가 이걸 칠 년 동안 얘기를 안 할 수 있냐.
음. 예, 우리 진짜 조심했잖아.
진짜 조심했죠.
그래서 저희가 뭐 예를 들면은 식당 같은 데 데이트 하러 갈 때도 그 예약할 때도 이름도 다 가명으로 하고 진짜 매사 엄청 조심을 했던 게 좀 피해가 갈 수도 있고 하니까 조심했는데 결혼 준비하면서는 이제 좀 이렇게 말이 나갈 수밖에 없었던 어, 그런 상황이었나 봐.
네. 그쵸, 그쵸. 음, 음. 많이, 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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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어떻게 처음 만났냐. 그거를 조금 들려드리면 처음에는 그 오디션 트럭이라는 이제 예능 프로그램에 섭외가 와가지고 출연을 하게 됐는데 그 당시에 그 프로그램의 엠씨가 이제 조정치 오빠, 뮤지 오빠, 그리고 현태 이렇게 세 명이었어요.
맞아요. 음, 음, 음.
이제 촬영하러 딱 갔는데 그때 <laughs> 현태 씨가 그 프로그램 컨셉상 되게 이상한 가발을 쓰고 있었어요. 막 이렇게 무슨 네 개, 네 개였나?
아, 맞아요, 맞아요.
뭐 아, 맞아, 맞아.
아니, 그냥 단발머리 가발.
가발 쓰고 와가지고, 아, 정말 팬입니다. 막 이러면서 인사를 하는 거예요.
어,
근데 방송하는 분들끼리는 원래 처음 만나면은 뭐, 아유, 의뢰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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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제 뭐, 팬입니다. 뭐, 잘 보고 있습니다. 이런 게 그냥 인사치레기 때문에 저도 그냥 뭐 당연히 그렇게 생각을 했었던 거죠.
그쵸. 음,
그래서, 아, 네, 감사합니다. 그냥 이러고 그날 녹화를 재밌게 잘 마치고 그리고서 이제 집에 갔는데 연락이 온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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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모르는 번호로. 그래서 보니까 이제 정치 오빠한테 제 연락처를 물어봐서 이제 연락을 한다.
음, 맞아요. 네,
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고 사실은 제가 진짜 팬이다.
네.
이러면서 그 아래 무슨 기사 링크를 저한테 같이 보냈는데 제가 이제 이상형이라고 이제 언급을 했던 인터뷰가 있더라고요.
어,
근데 저는 뭐 나이 차이도 많이 나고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남자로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이제 어린 친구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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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
<laughs> 귀엽다 귀엽다 고맙다 참 이러면서 내가 아 그냥 고맙습니다.
아,
<laughs> 수고 많으셨어요. 그냥 그리고서는 이제 시간이 좀 흘러서 그 사이에 이제 해도 바뀌고 아마 그때 중간에 설이 있었던 것 같아.
아, 그래요. 네. 음, 맞아요, 맞아요.
그래가지고 설 때 이제 또 현태 씨가 저한테 안부 문자를 뭐 보내고 간간히 그냥 그렇게 뭐 문자만 하다가 또 다시 그 오디션 트럭 프로그램에서 또 섭외가 온 거예요.
음, 음, 음. 아, 맞아요.
근데 그 프로그램이 이번에는 마지막 회 이제 특집이라는 거야.
음,
그 비발디 파크 어, 스키장에서 일 박 이 일로 이제 촬영을 하, 한다.
맞아요. 음.
만반의 준비를 하고 막
근데 이제 여기서 살짝 비화가 있는 게 작가 누나랑 저랑 같이 있었는데 아, 이번에 게스트를 누구를 불러야 하지?
네.
뭐 그랬었어요.
<laughs>
그래서 아니, 잠깐 혹시 레이디제인 누나 한 번 더 다시 첫 촬영 때 오셨었던 걸로 기억해요, 제가.
음. 아, 그럼 내가 그 첫과 마지막을, 어, 진짜, 진짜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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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래서 첫 촬영 때 와서 그 약간 유종의 미, 약간 처음과 끝을 이렇게 같이 하는 그걸 뭐라고 데칼코마니라고 하나요?
아니요, 수미상관.
아, 수미상관, 아, 죄송합니다.
어.
아, 오늘 이렇게 합쳐진, 아,
그때가 이제 스키장에서 촬영이니까 엄청 춥고 막 힘들었어.
네, 네,
그래가지고 촬영 끝났을 때 밤이었는데 너무 피곤하잖아. 이제 막 밖에 추위 떨고 막 이러니까 어 나는 빨리 가서 자야겠다 이 생각하면서 막 이제 숙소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오빠들이 그 정치 오빠랑 뮤지 오빠가 맥주 한 잔 간단하게 회식을 하자 그러는 거야.
네, 음, 네,
근데 저는 원래 회식 자리를 잘 안 가거든요. 술을 못 해가지고.
네,
그래서 아 나는 너무 피곤해서 오늘 쉴래, 그냥 오빠들끼리 드세요.
음,
그러니까 아 무슨 소리냐고 와야 된다고 막 계속 그러는 거야.
음.
아니 됐다고 됐다고 했는데 그날따라 진짜 오빠들이 정말 막 그 끝까지 계속 그러는 거야. 그래서 아 그럼 또
이게 사실은 또 비하가 있어요. 왜냐면 예.
<laughs> 아니 근데 잠깐만, 본인이 뭐 그렇게까지 힘이 있는 사람이었어요?
힘은 없죠.
어.
힘은 전혀 없는데, <laughs> 힘은 없는데, 아니, 힘은 없는데, 저는 그냥 부탁을 드렸어요.
<laughs> 근데 뭐야? 뭘 자기가 다 조종한 것처럼 그래. 어.
좀, 누나 꼭 한번 저 뒤에서 풀이하는, 아니, 뒤풀이.
어.
<laughs>
내가 그 숙소 가가지고 메이크업 다 지우고 다 잘 준비를 다 끝냈는데 잠옷까지 다 입었는데 옷만 갈아입고 갔어요.
맞아요, 맞아요. 네. 음,
막 맥주 마시면서 막 이런저런 이제 회포를 푸는데 그때 이제 그 자리에서 현태 씨가 그 대시를 엄청나게
음, 네. 이제 이 시간이 이제 날아가면은 나에게 이제 기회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계속 들었어요.
음,
시간이 없다고 생각을 하니까, 그러니까 뮤지 형도 그때 저한테 도와주고 싶었지만 저한테 딱 한마디 하더라고요.
어, 어.
현태야, 작작 좀 해라.
<laughs>
정치 형도 <laughs>
근데 어쨌든 나는 근데 그런 생각을 했던 거야. 그때 이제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데 너무 첫 만남부터 너무 계속 이렇게 직진을 하니까 혹시 이 오빠들이랑 뭐 이렇게 짜고 어, 뭐 나한테 좀 이렇게 뭐 장난치는 건가?
음, 음, 그렇죠. 어,
경계심이 들었던 거지.
음,
이제 다음날 또 촬영을 하는데 그때 우리 찍은 셀카도 있잖아요.
네, 그렇죠.
어, 그거를 영상이었나요?
영상. 네네, 영상.
아, 맞아, 맞아.
네.
그거를 촬영 중간에 막 찍고.
네. 그때도 이제 업로드 하기 전에 제가 여쭤봤어요.
응. 어, 어.
아, 이거 혹시 인스타 해도 돼요? 그러니까 어, 누, 누나 되게 어, 올려?
<laughs> 내가 언제
어, 그래가지고 내가 그래서 어, 누나.
내가 언제?
아, 네, 그래, 누나.
아니 내가 언제? 어? 어? 아니 이거 이상한 사람 아니야?
그래서 아, 감사합니다, 누나.
또 촬영이 또 끝나고 이제 집에 갈 때도 또 연락을 또 해가지고 뭐 너무 수고 많으셨다고 막 그쯤 때는 이제 나도 아 이게 장난이 아니고 진심인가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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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음,
조금 약간 어 약간 그런 생각은 있었는데 어쨌든 진지하게는 생각을 못했어요.
음, 그쵸.
그리고 잘 모르고 어떤 사람인지.
음, 음,
그러고선 또 이제 와서 우리 각자 또 일상으로 돌아가서 근데 이제 간간히 이제 현태가 계속 연락을 했던 것 같아.
음,
그래서 그냥 문자 이렇게 깨짝깨짝 뭐 하고 하다가 어느 날 우리가 무슨 일 때문에 통화를 하게 됐어.
맞아. 음,
어.
아, 맞아요.
문자로만 한 번씩 간간히 연락하고 그러던 사이여가지고 통화가 좀 어색하잖아.
음, 아,
갑자기 이제 또 둘이 얘기하는 건 처음이니까. 그래가지고 아 용건만 간단히 하고 빨리 끊어야겠다 하면서 이제 통화를 하기 시작했는데 웬걸? 막 얘기를 하다가
또 길게 했죠, 통화를.
밤에 통화를 시작했는데 다음날 아침 여덟 시까지인가?
음, 음, 해가 떴어요.
열 시간인가 뭐 통화를 하고 이제 휴대폰 배터리가 막 계속 꺼지니까
그래서 진짜 그 충전기에다 대고 계속 이게
<laughs> 시작하는 연인들이 다 의뢰 그러듯이 이렇게 얘기를 해보니까 되게 이렇게 진중하고 생각도 많은 친구구나.
그쵸, 그쵸. 음,
좀 그때 다시 보게 된 계기도 됐고 우리가 대화가 되게 잘 통한다.
아, 음,
좀 세대 차이 <laughs> 같은 거 날 줄 알았는데 <laughs> 그 다음 날부터 아마 현태도 바로 스케줄이 있었고 아침에 밤새고 간 거지.
맞아요.
그러니까 어 나도 스케줄이 있었는데 이제 스케줄 가서도 계속 이제 문자하고 그 날 이제 또 저녁에 와서 또 계속 통화하고 그때부터 이제 맨날 전화하고 통화하고 막 이렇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만나는 사이가 된 거죠.
그쵸. 네, 맞아요. 네, 맞아요. 네.
음. 제가 망원동, 망원역 앞에 살 때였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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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이제 만나려면 어쨌든 이렇게 중간에서 만나든지 뭐 해야 되니까 어디 사냐 그럴 때 수원에 산다는 거야.
네, 네,
그래서 난, 어, 수원 되게 멀잖아.
네. <laughs>
그래서 어, 수원 그러면 어떠, 어, 어떡하지? 어디서 만나지? 이랬더니 자기가 오겠대.
어, 네.
그래가지고 망원동까지 왔는데 그 다음부터 거의 매일을 출근을 했어요. 그래서 그게 나는 좀 감동 포인트였어.
제가 수원에서 어, 한 지하철을 한 두 번? 그 다음에 버스를 한 두세 번 정도 갈아타야지 가는 경로였는 반?
음, 꽤 멀지. 한 두 시간 반?
길으면은.
어.
근데 이제 그 갈아타면서도 되게 이렇게 기쁘고 뭔가 <laughs> 설레는 마음은 제가 아 진짜 근데 가끔 저도 피곤할 때도 있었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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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, 그럼.
당연 사람이니까. 근데 피곤해도 그래도 이제 지혜를 만나는 그 순간에는 너무나도 재밌고 이제 음
근데 어쨌든 나 만나면서 한 번도 그런 얘기를 하거나 내색을 한 적은 없잖아요. 되게 사람이 한결같고, 어, 성실하다는 것에 저는 큰 점수를 주고 싶네요. <laughs> 네.
감사합니다.
예, 제가 좋아서 그런 거죠, 뭐.
나는 수원에 한 번도 안 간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한 번 갔다. 우리 그 만나면서 딱 한 번 수원에 간 적이 있었어요.
맞아요. 그게 이제 제가 대학교를 입학하고, 네.
<laughs>
<laughs> 원래 제 나이에 가면 한 십삼 학번으로 가야 되는데 제가 대학교를 조금 늦게 가는 바람에 십육 년도에 학교를 좀 늦게 갔어요.
응. 그러니까 하필이면 또 입학을 늦게 했어.
그래서 네, 그래서 어
그래가지고 그럴 기회가 잘 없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그 수원에 있는 경희대 캠퍼스에 한번 놀러를 갔죠.
맞아요, 맞아요. 네,
저희가 연애를 이제 딱 봄에 시작해가지고 한창 벚꽃 피고 막 그럴 때였는데 딱 이맘때였던 것 같다.
네, 음, 음, 그때가 진짜 저는 기억에 너무 남아요. 딱 우리 학교에 벚꽃도 딱 필 때, 그때 그 이렇게 밀짚 모자 같은 거 쓰고 오셨어요.
음. 그 벙거지 모자, bucket hat, 어, bucket hat.
벙 bucket hat을 이렇게 쓰고 Bucket hat.
Bucket hat.
아직도 그 순간이 기억이 나요. 너무나도 그때 날씨와 그런 그 분위기나 이런 게 너무 좋아가지고 그 학교 캠퍼스에 앉아서 막 두런두런 이런저런 얘기하고 음, 음, 음,
음, 맞아. 대학 졸업도 하고 군대도 가고 군대 전역하는 것까지.
음.
그러니까 난생 처음 내가 곰신도 돼본 거야. 그래서 또 그 어린애들만 할 수 있다는 그거 뭐지?
<laughs> 근데
훈련소 갔을 때 편지 쓰는 거 있잖아요.
아, 편지, 편지.
그거 그것도 막 쓰고 맨날 맨날.
음. 그 훈련 받을 때도 그 편지가 오기만을 기다리고 언제 오지 편지가?
<laughs> 그때가 이천십구 년인가 그랬을 거야.
네, 진짜 군대를 갔죠. 그때는. 과거에는 가짜 군대를 갔다면은 네, 네.
아, 맞다. 참 그 얘기해야 된다. <laughs> 엄청 옛날인 것 같은데 그 진짜 사나이라는 프로그램 나왔었죠. <laughs>
아니 저는 그 사람이 누군지를 몰라요. 저는.
그때의 그 모습이 막 짤로 막 엄청 다시 소환이 되더라고.
아, 그러니까 지금 그게
근데 그때 왜 그런 거예요?
아 그러니까 그게 많이 이렇게 놀림을 당하고 있어요. <laughs> 지금.
<laughs> 아, 근데 왜 그런 거냐고, 왜?
근데 왜 그런 예, 예, 그게 사실은 그 당시에 어, 과욕을 부린 거죠.
응. 음, 그게 그 본인의 과욕이었나? 아니면 회사에서 약간의 뭐
회사와 저의 어떤 그런 예, 콜라보 과욕, 그러니까 줄여서 콜과.
콜라보였다. 콜과.
그렇지 무슨 이불킥?
어, 이불킥. 응.
아 그러니까 이렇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<laughs> 많은 것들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여기까지 오지 않았나.
음, 맞습니다.
근데 저희는 딱히 이제 만나오면서 무슨 이렇게 막 크게 싸운 적도 없고, 뭐 이렇게 막 무슨 <laughs>
음, 많이 혼났죠? 제가 싸움
근데 그런 거 외에는 뭐 그냥 큰 이제 뭐 사건 사고랄까? 그런 거 없이 그냥 무, 무난하게 잘 만나온 것 같아가지고 오래 만났으니 이제 서로 부모님께 좀 인사를 드리자 이래가지고 저희 집에 인, 인사를 시키러 이렇게 데리고 갔는데 그 자리에서 이제 저희 부모님이 대뜸 이럴, 이럴 게 아니고 그냥 이제 나를 잡아라 그래가지고 네?
음, 음, 맞아요. 네. 음.
알겠습니다. 그냥 이래가지고 <laughs> 바로 나를 잡.
어? 알겠습니다.
날 잡아야지.
<laughs>
저도 이 리뷰메이트에 그래도 지분이 조금은 있어요.
음.
네, 제가 그래도 어, 우리 지혜가 뭐 플리마켓 같은 거 이렇게 준비했을 때도 어, 제가 항상 뒤에서 항상 이렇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렇게, 이렇게 물건을 실어 날르고, 예.
어, 지분 있죠. 보이지 않는 곳에서. 밤에 뭐 이렇게 짐 실어 날아주고. 어, 어.
네네네네. 그 제가 또 초반에 카메라도 잡았었어요.
맞아요, 맞아요.
예.
완전 처음에.
예, 물론 제가 이제 각을 잘 못 잡는다라는 이유 하에 이제 쫓겨났지만, <laughs> 예, 이제 자리를 좀, 예.
어. <laughs> 카가마테 이제 자리가 어, 뺏겼지만, 어. 근데 초창기 때는 이제 촬영 때마다 와서 이제 막 도와주고 힘쓰는 일 항상 이제 도와주고.
네. 근데 이제 막 저도 이렇게 옹졸이님들이 많이 이렇게 생겨나고 이렇게 유튜브가 잘 되는 거 보면서 너무나도 제가 막 이렇게 기쁘고 막 항상 응원하는 그런 입장에 있어서 옹졸님들한테 이제 빨리 좀 인사 좀 드리고 싶다라는 말이, 예.
<laughs> 보통 우리가 옹졸이들이라고 하는데 옹졸님들이라고 그러니까 <laughs> 극존칭을 쓰시네요.
예. 아, 아니, 옹졸. 아, 저는 오늘, 오늘 상견례 하는 자리로 나, 마음으로 나왔다니까요.
어쨌든 요렇게 좀 여러분들께 정식으로 한번 인사를 시키고 싶었고, 어, 뭐 궁금해 하실 만한 그런 얘기들을 조금 들려드린 그런 시간이었습니다.
네. 네.
뭐 앞으로도 또 종종, 어, 저희 채널에서 이제 뭐 나올 예정이니까 뭐 네네.
네. 아, 진짜요? 저 조금씩 껴주는 거예요?
아니요?
<laughs>
<laughs> 많이 축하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오늘 여기서 인사드리죠.
감사합니다.
옹졸이들 안녕.